유튜브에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유화 한번. <laughs> 주작카이라니.
주작카이.
아니, 주작카이라니. <gasps> 또 스라벨이라고? 아. <gasps> 일단 여러분들 한 세트 한 세트 했는데 지금 스라벨이 4개 나왔습니다.
엘론님 스라벨 많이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더 필요하신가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원경님. 더 넣어주십시오. 아, 저는 피스에 헤쿠 넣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세트 여기서 기운이 좋으니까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가자! 아, 벌써 기운이 떨어졌나? 오, 특대 사이즈, 오케이. 아, 안되겠다. 셀라스 가야 되나? 레일렌 한번 가겠습니다. 아, 레일렌 갈 수 있나? 나 여기 레일렌.
강제 길둘.
좋아, 여기서 여기 용맥의 기운 딱 가운데에서 간다. 떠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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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에바 아닙니까? 저 죄송한데 독사가 한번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독사가 하나 먹겠습니다. 오늘 기운이 좀 안 좋다. 이거 뭐 가방 대잔치야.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들.
가방장수 온앤온.
쭈빼기.
온앤온앤온. 일단 옷에다 하죠 뭐. <laughs> 아, 이거 내가 좋아하는 옷인데. 모자에다 해야겠다. 아! 아, 이건 선 넘지. 레드 서커스 모자는 좀 선 넘죠. <laughs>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저 하나만 사볼게요. <laughs> 망토 넣고 합시다. 까꿍. 지금까지 방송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laughs> 아! 가자. 간다, 간다, 간다.
이거 할 수 있나? 아, 벌써 망한 소리 들리고. 아, 제발. 아, 바로 저기다 해야지. 무기 갈아버려. 제발! 하나만! 아, 벌써 망했고. 아, 이거 소리 스포 안 되는데. 아, 블랙. 오케이, 막트 갑니다. 가자. <laughs>
No! God, please, no! No!
아, 이거 한 번 더 하라는 거죠.
그냥 돈 모아서 사죠.
돈 모아서 사라고요? 이미 그 모은 돈 다 날렸습니다. 갑니다. 아, 캐시창 반짝해서 가로도 다 한다고?
M A B L E S T O R Y M A B L E S T O R Y M M A P B L E S T O R Y M A.
진심? 저 이걸로 하겠습니다, 그냥.
사장님 축하드립니다. 실 보셨죠? 매니저의 예언 마트에 떴다.
와, 진짜. 아, 감사합니다. 원기형님께서 주신 게 분명해. 진짜. 아, 이거 뭐야, 나 아니잖아? <laughs> 오, 차이도 이쁘네. 아잉, 아잉. 아잉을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잉도 이뻐. 세상에나. 아, 우액이라뇨. 무난해서. 아, 너무 이쁘다, 진짜. 네, 밤의 라리엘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요? 그쵸, 밤의 라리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헤어를 쿠폰을 쓰면은 밤의 라리엘 이거를 줍니다. 수락수락. 진짜 이뻐요. 아, 미쳤다. 근데 이거 라랄라운에 주도록 하겠습니다. 캐시이동 열리면은 돌려줘야 될 것 같아. 오늘도 성공해버린 코디 유튜버. 와, 오졌다. 애교신조요? 어후. 구독자 완전 막 하루에 막 200명 떨어질 것 같은데? 아니, 이렇게 협박하기 있습니까?
<clears throat> 나는 살 거야, 너랑 살 거야. 나는 수박이야, 널 사랑할 수밖에 없어. 참외야, 네가 없으니까 참 외롭다. 저는 다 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온바!